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차량은 현대 중형 에스유브이 아, 싼타페인데요. 싼타페 시리즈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전산에 보시면 이천 년도부터 지금 현재 이천이십일 년까지 계속해서 한 이십 년이 넘게 생산이 되고 있고, 음, 많은 시리즈가 있는데 그 중에서 중고차로 가장 많은 판매를 하고 있는 어, 차량 싼타페 디엠을 오늘 소개해 드릴 텐데요. 어, 디엠은 삼 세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형 초기형 모델, 그 다음에 싼타페 씨엠, 그 다음에 싼타페 디엠. 예, 싼타페 디엠은 십이 년도부터 십팔 년도까지 이렇게 생산이 됐고, 그 이후에 이제 사 세대 싼타페 티엠, 뭐 이제 이런, 이런 식으로 나가는데, 아무래도 이제 싼타페 디엠 하면은, 음, 기아 소렌토, 소렌토 R, 뉴 소렌토 R 요거랑 같이 겹치는 모델인데요. 뭐 공도에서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에스유브이 중에 한 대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만큼 이런 말이 있죠. 뭐, 어, 많이 팔린 차, 공도에서 많이 보이는 차가 좋은 차다, 아, 이런 얘기도 있듯이 정말 많이 볼 수 있고, 그리고 디자인이 요 전 모델 싼타페 씨엠, 씨엠 있잖아요. 네, 요 씨엠에 비해서 디엠으로 넘어오면서 디자인이 많이 세련돼졌어요. 예, 그래서 디자인적인 측면도 굉장히 좋고, 어, 그리고 이런, 어, 이런저런 여러 가지, 어, 품질면이나 금액이나 가성비로 봤을 때 아주 좋은 차량이다. 이렇게 좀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자, 싼타페 디엠은 지금 단지에, 저희 수원 단지에 백사십팔 대, 백사십팔 대가 있고요. 저도 싼타페 디엠 차량 아주 많은 판매를 해드렸어요. 아주 좋은 차량이고, 어, 역시 기아 소렌토와 이렇게 양대 산맥을 이루는, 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 중형 에스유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싼타페 디엠을 오늘 소개해 드릴 텐데, 음, 보시기에 앞서서, 어, 최저가는 구백사십구만 원부터, 예, 천만 원 이하예요. 구백사십구만 원, 구백오십만 원부터 시작이 돼서 천팔백만 원대까지, 천팔백만 원대 거의 한 구백만 원 이상 차이가 나죠. 예, 거의 한 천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나는데, 백사십팔 대 중에서 이제 금액별로, 키로수별로, 어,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기에 앞서서 싼타페 디엠은 이 점 영과 이 점 이가 있어요. 네, 이 점 영 디젤과 이 점 이 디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륜 구동과 사륜 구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 인승과 칠 인승이 있어요.
그러니까 싼타페를 구매하시기 전에 이천 씨씨를 할, 하실 건지, 혹은 뭐 사륜으로 할 건지, 어, 오인승으로 할 건지, 요런 걸 먼저 꼼꼼히 좀 보신 다음에 차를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근데 싼타페 디엠이 사실은 사륜구동이 많지가 않은데 오늘 아주 좋은 싼타페 사륜구동 매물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예, 그래서 싼타페 사륜이 아주 귀한데 오늘, 어, 영상을 끝까지 잘 보시면 좋은 차량을 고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등급이 스마트, 모던, 프리미엄, 익스클루시브, 스페셜까지 있는데, 어, 물론 뭐 익스클루시브나 스페셜까지 가도 좋은데 한 프리미엄 정도만 돼도, 프리미엄급만 돼도, 어, 괜찮은 옵션이 많이 들어가 있고, 어, 이제 스마트는 이제 옵션이 많이 빠져 있고, 어, 모던은 뭐 기본적으로 모던 프리미엄이 아주 거의 많습니다. 그 다음에 금액을 좀 더 주시면 익스클루시브나 스페셜 등급까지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 대 한 대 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최저가부터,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륜이 귀한데 참 사륜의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금액은 전국 최저가입니다. 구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싼타페 디엠이 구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예, 이십일만 팔천 킬로미터. 예, 키로수의 압박은 있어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예, 최, 최저가 차들은 키로수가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용도 변경 없고, 어, 휀더, 도어 두 개 단순 교환이 들어가 있는, 어, 무사고 차량입니다. 예, 무사고 차량이고요. 예, 누유 없고 뭐 불량 없고, 그리고 깔끔한 흰색의 사륜구동의 전국 최저가입니다. 자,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사실은. <laughs> 자, 전동 시트 있고요. 자, 뒷자리. 아, 내비게이션은 빠져 있습니다. 자, 핸들 이십일만 팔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자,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고요. 휠 깨끗하고요. 엔진룸 깨끗하고요. 자, 후면부 모습이고요. 자, 뒷자리 열선 사륜, 어, 락 장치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아주 깨끗하죠. 자, 블랙박스, 하이패스, 네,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어요. 자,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네, 들어가 있고요. 자, 판매 금액은 구백, 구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예, 사륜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큰 메리트가 있고요. 예, 무사고에 키로수는 이십일만 팔천 킬로미터지만 전국 최저가 구백사십구만 원에 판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백사십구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차가 만 원 차이 납니다. <laughs> 만 원 차이 나는데, 어, 키로수는 확 줄어들었어요. 예, 키로수는 십육만 킬로대인데 십이 년에 십삼만 킬로, 아, 십이 년에 십삼 년식 십육만 킬로인데 구백오십입니다. 근데 요거 이제 등급이 이제 스마트 등급으로 등급이 약간 하향이 됐어요. 그리고 거기에 은색입니다. 예. 은색의 스마트 등급이니까 조금 금액은, 어, 저렴하지만, 음, 키로수가 많이 줄었죠. 아까 거에 비해서. 자, 일 인, 어, 렌트 이력이 있고요. 자, 이 차는 완무예요. 완무에, 자, 미세누유 없고, 뭐 불량 없고, 누수 없고, 아주 A급입니다. 자, 실증나지 않는, 예, 관리하기 편한 은색으로 되어 있고요. 예, 후면부 모습이고요. 자, 전동 시트도 빠져 있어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스마트 등급은 이제 가장 밑에 등급이고, 옵션을 필요로 한다 그러면 프리미엄급 정도에서, 어, 보시는 게 좋고요. 요건 지금, 어, 전동 시트가 빠져 있죠. 그러나 키로수가 굉장히 좋고, 어, 최저가로 타실 수가 있어요. 자, 십육만 킬로대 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예, 휠 타이어 좋고요. 뒷자리 열선이라든지 이것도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어요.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어요. 아주 큰 메리트가 있고요. 네, 하이패스 블랙박스, 어, 트렁크 모습이고요. 예, 다른 특별한 옵션은 없지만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고 완전 무사고에, 예, 키로수가 좋은 차 구백오십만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하루 전날 전화 주시고 오시면, 어, 당일 출고해 드리고 있고요. 어, 타시고 오신 차 대차 환영해 드리고요. 돈이 부족하신 분들은, 어, 전액 할부까지 진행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구백오십만 원입니다. 자, 그 다음, 음, 차가 이제 구백구십인데, 예, 프리미엄 등급이에요. 예, 프리미엄 등급이면 옵션이, 어, 좋게 들어가 있다. 어, 검정색 블랙 바디고요. 자, 십이 년식에 십삼 년형 이십만 킬로 살짝 넘었고요. 아, 판매 금액은 구백구십만 원, 이 점 이 사륜구동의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용도 이력 없고 휀더 하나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요. 예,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정도 있고요. 예, 크게 문제되는 정도는 아닙니다. 음, 한번 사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검정색 바디로 되어 있는데 아까 거에 어, 비해서 약간 좀 이렇게 좀 검정색이라 그런지 차체가 좀 더, 어, 좀 작아 보이는 느낌 이지만 그래도 좀 더 세련된 느낌, 이런 느낌도 있고요. 자, 휠 타이어 깨끗하고요.
자, 어, 내비 들어가 있고요. 아, 역시 사륜구동. 아, 사륜이 많지가 않은데 지금 사륜 매물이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시간 내서 차를 소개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사륜구동 찾으시는 분들은 바로 전화를 주세요. 자, 운전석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깨끗하고요. 자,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자, 사륜 락장치 들어가 있고요. 아, 그 다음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예, 스티어링 휠, 뒷자리 열선, 예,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요. 폴딩이 아주 잘 돼서 차박 같은 거 하시기에 너무 좋고요. 자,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차량, 어, 이 점 이, 어, 사륜구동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예, 사륜이 너무 메리트가 있고요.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예, 구백구십만 원을 판매를 해드리고 있고요. 참고적으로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차들은, 어, 성능 보증보험에서 제외가 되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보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십만 킬로미터 안쪽의 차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구백구십만 원이고요. 자, 그 다음 보실 차량도 구백구십인데 요거는 이제 익스클루시브 등급이에요. 익스클루시브. 예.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라서, 아, 옵션이 좋고요. 자, 은색. 요거는 제가 한 이 주 전쯤에 단독으로 한번 소개를 해 드렸었는데 아직까지 판매가 안 돼 가지고, 예, 다시 한번 소개를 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점 이 이륜구동 익스클루시브고요. 십이 년식 십삼 년형 십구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습니다. 자, 용도 변경 없고요. 휀더 하나 단순 교환 무사고고요. 뭐 누유 같은 거 없고요. 요 차는 은색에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저 굉장히 저도 탐을 냈던 차량인데, 어, 금방 나갈 것 같은데 좀 안 나가서 오늘 다시 소개해 드립니다. 자, 은색 바디 되어 있고요. 자, 브라운 시트, 전동 시트 아주 예뻐요. 아주 예뻐요. 아, 뒷자리도 이렇게 아주 예쁘고요. 자, 스티어링 휠, 아, 십구만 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자, 휠 타이어 좋고요. 엔진룸. 자, 차선 이탈까지 들어가 있어요. 이 차는 지금 익스클루시브 등급이라서 차선 이탈, 그 다음에 메모리 시트, 아, 전자식 파킹, 오토 홀드, 그 다음에 통풍 시트까지 옵션이 아주 좋고요. 자, 옆유리 커튼까지 들어가 있고요. 예, 앞전에 봤던 차들하고는, 어, 등급 차이가 많이 납니다. 신차 금액도 많이 차이가 나요. 내비 후방 있고요. 자, 뒷자리 공간이고요.
하이패스라든지, 예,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이거, 예, 지금 금액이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구백구십만 원에 아, 익스클루시브 등급, 어, 차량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요거는 십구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아, 성능 보증보험이 살아있는 차량이고요. 아, 아주 좋은 차, 어, 지금 보고 계십니다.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어, 구백구십만 원짜리가 요게 하나 더 있는데 이건 스마트 등급이라서 이것도 지금 옵션이 좀 빠져 있긴 한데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역시 은색이고요. 자, 용도 이력 있고요. 완무예요. 완무에 미세누유, 오일팬 미세누유 하나 정도 있고요. 자, 사륜구동이에요. 또, 아, 사륜이 오늘 너무 많습니다. 사륜 찾으시는 우리 유튜브 고객분들, 예, 구독자분들이 많으신데, 어, 이 기회 놓치지 마시고, 어, 전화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스마트 등급이라서, 예, 전동 시트가 또 빠져 있죠. 그러나, 아, 십삼 년식에 십사 년형, 예, 연식도 좋아졌고 키로수도 십팔만 킬로대로 짧아졌고 무엇보다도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어요. 사륜이 들어가 있습니다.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예, 별다른 특별한 옵션은 없고 사륜이 꼭 필요하다, 아, 이런 분들에게는 아주 안성맞춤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자, 뭐 구백구십만 원짜리가 몇 대 더 있죠. 예, 여기 십이 년식에 십팔만 킬로, 그 다음에 십이 년식에 십오만 킬로도 지금 구백구십짜리가 있고요. 어, 가장 많은 금액대가 사실 천이백만 원대에서 한 천삼백만 원대 정도를 주시면 곧 그 금액대가 가장 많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천이백만 원대, 천삼백만 원대가. 그래서 가장, 어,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그런 금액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거 한번 볼까요? 천삼백만 원대 한번 볼까요? 아, 사진 두 개밖에 없네요. 요건 지금 키로수 팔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십사 년식에 팔만 킬로대 주행했고 이 점 영 프리미엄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고요. 어, 좋죠. 아, 예. 어쩐지 <laughs> 사고가 이쪽, 이쪽에 조수석 쪽에, 어, 경미하게 접촉사고가 있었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네, 이쪽에 교환부가 있고, 이렇게 싸다 싶으면은, 예, 이런 것들이 좀 보이죠. 팔만 킬로면은 이 금액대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무사고 기준으로. 아무튼, 예, 사고가 좀 있었던 걸로 추정이 되고요. 아, 이런 차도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최고가 차량을 좀 볼게요. 거의 한 구백만 원 차이가 나요. 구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나는데, 차이가 나는 이유가 다 있어요. 일단은 최고가 천팔백육십만 원짜리인데, 자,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익스클루시브, 예, 아주 높은 등급에 또 사륜이 들어가 있어요. 사륜이 들어가 있고 연식도 십오 년식에 주행거리는 칠만 킬로미터대. 예, 그러니까 금액이 높을만 하죠. <laughs> 예, 사륜에 익스클루시브에 십오 년식에 칠만 킬로미터니까요. 아주 좋습니다. 자, 용도 변경 없고 완무예요. 완무. 예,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예, 색상도 아주 뭐 크림색 그런 색상인데 아주 실제로 보면 굉장히 예쁜 색상이죠. 자, 뒷자리, 자, 공간이고요. 전동 시트, 예, 열선, 사륜 락 장치, 메모리 시트, 뒷자리 열선, 내비 후방, 블랙박스라든지, 예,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고, 칠만 킬로미터대 하이패스 블랙박스, 버튼 시동, 어, 다 들어가 있고요. 어, 통풍 시트까지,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어요. 파노라마 썬루프 사진이 빠졌는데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예, 요게 지금 천팔백육십만 원, 천팔백육십만 원이고요. 그 바로 밑에 거를 보시면, 자, 사륜이 오늘 많습니다. 자, 요 차도 지금 이 점 이 사륜의 익스클루시브고요. 십사 년식 십오 년형 칠만 킬로미터대 천칠백육십만 원에, 어, 흰색처럼 보이는데 은색으로 나와 있네요. 자, 렌트 이력, 용도 이력 있고 단순 교환 두 개 있는 무사고고요. 자, 미세누유 없고요. 자, 제 눈에, 눈에는 흰색으로 보이는데 여기 이제 회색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요건 한번 제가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칠만 킬로. 예, 키로수 좋고요. 통풍 시트, 양통풍, 그 다음에 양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사륜, 아, 메모리, 어, 들어가, 내비게이션이 빠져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빠져 있고요. 네, 천칠백육십만 원입니다. 천칠백육십만 원 익스클루시브 사륜구동이고요. 어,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Exclusive Special. 아, 오늘 사륜이 굉장히 많습니다. 역시 사륜이고요. 어, 이 점 영 사륜 Exclusive Special, 어, 십사 년식 십오 년형 구만 킬로대 천육백삼십만 원입니다. 자, 도어 하나 교환 들어가 있는 무사고고요. 자, 색상은 G색으로 되어 있고요. Exclusive Special 가장 높은 등급, 신차 금액도 아주 높고요. 아, 휠도 이렇게 좀 다르죠, 앞에 보신 차들하고. 자, 구만 삼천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양통풍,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뭐 다 들어가 있어요. 풀옵션 차량 같습니다. 예, 양전동, 예, 후방, 뭐 버튼 시동, 사륜, 차선 이탈, 뭐 이백이십 볼트, 뭐 파노라마 선루프, 예, 다 들어가 있네요. 아, 저기, 어, 풀옵션 차량입니다. 예, 메모리 시트까지. 예, 천육백삼십만 원. 예, 요렇게 해서 오늘, 어, 싼타페 DM 차량을 좀 소개를 해드렸고요. 구백만 원대부터 천팔백만 원대까지 백사십팔 대가 있습니다. 하루 전날 전화 주시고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당일 출고해드리고 있고요. 타고 오신 차 판매하시려면 저희가, 어, 대차도 받고 있고요. 어, 구매 비용이 부족하다, 어, 할부 진행해드리고요. 전액 할부까지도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차가 좀 오래돼서 폐차를 해야 된다, 혹은 뭐 수출을 보내야 된다, 저희가 다 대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좋은 차 전국 최저가로 제가 보장 판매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수원 중고차 김성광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